도우시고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때 주의 영이 이 자리에 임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의 모든 건강도 주님이 책임져 주셔서 예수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아멘 소리가 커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네, 우리 먼저 200장 우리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우리 많이 부르셨죠? 그래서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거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담대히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네, 우리 넘기셔서 429장. 우리가 이 보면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은요 너무 많거든요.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지금까지 누구의 은혜로 왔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하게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429장 우리 함께 가사를 생각하며 부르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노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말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어르신들은 아멘만 잘하셔도 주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얼굴도 예쁘시고 마음도 곱고 앞으로 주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영원한 천국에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창세기 2장 7절 한 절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7절, 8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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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아멘만 잘하셔서 되는 거죠. 네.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님은 어떻게 이 세상에 왔지요? 누가 이 세상에 보냈을까요? 예? 예, 예수님. 네. 믿음에 계신 분들은 다 하나님, 예수님이 보내셨다라고 하는데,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버지, 어머니가 사랑을 해서 나를 이 땅에 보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말도 맞는 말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누가 보냈다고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셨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십시오. 사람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육은 어디로 가요? 흙으로 가고, 우리 영혼은요? 그렇죠. 천국으로 가요. 할렐루야. 자, 우리 박수 한번, 예. 너무 잘 맞추셨어요. 네, 할렐루야. 네. 자, 우리는 흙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육신은요, 100살을 살고 120살을 살아도 언제 흙으로 다 가야 돼요. 어떤 누구든지 예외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영혼은 어디 갈까요?
예, 천국을 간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이렇게 얼굴 모양으로 이렇게 만드셨어요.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이 생기가 뭐냐면 영혼이에요. 사람은 많이 먹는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많이 가졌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사람은 마음이 행복해야 됩니다. 맞죠? 네. 마음이 행복해야 되는데 이 마음이 뭐냐? 영혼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에 영혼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예, 주님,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을 주장해 주시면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마음이 행복해지려면 누구를 마음에 모셔야 될까요? 예수님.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우리 어머님들 크게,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면 천국이다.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면 천국이다.
예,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너희 마음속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은 지금 마음에 뭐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시면 다 천국이에요. 그래서 자, 예수님을 모신 분만 손 들어보세요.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다. 손 들어보세요. 예. 주여 아버님 왜 손 안 들어요? 예수님 마음에 없어요? 예. 자, 다시 예수님 마음에 계신 분들만 손 들어봐요. 예, 예수님 내 마음에 계신 분들은 다 손 들으셔야 되는데, 예, 왜 우리, 예, <laughs> 예, 자, 내리시고, 할렐루야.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은요, 딱 하나예요. 예수님만 마음에 모시면 그분이 어디로요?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야. 그래서 자, 짐승을 죽었을 때, 자, 돌아가셨다, 죽었다. 어느 게 맞아요? 짐승. 짐승은 죽었다가 맞죠? 근데 사람은요,
사람은 그냥 못하지.
돌아가셨다라고 하죠.
예.
어디로 돌아갔어요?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흙으로 만들어서 세상의 삶이 다 끝나면 흙은 땅으로 가요. 그런데 우리 영혼은 어떻게 돼요? 천국으로 가는데 부활해서 가는 거예요. 부활. 그거를 보여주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3일 만에 살아났을까요? 안 살아났을까요? 살아나셨죠. 그리고 천국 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영으로 우리와 함께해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영혼은 부활해서 어디로 가요? 천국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육은 이 땅에 수고했고 땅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요한 3서 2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영혼이 잘 되는 방법은, 자, 우리 한번 어르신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영혼이 잘 되는 길은
영혼이 잘 되는 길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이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이다. 그러면 영혼이 잘 되게 돼 있어요. 내가 내 인생을 책임져 줄 수는 없지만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위해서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요. 오직 우리를 위해서 말씀하시고 전도하시고 치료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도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세상 끝날까지 누구와 함께 하겠다고요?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내 곁에, 우리 어머님 성함이 어떻게 되죠? 예, 최미현.
미선.
예, 미현.
미선.
미선.
예, 최미선.
아, 이름이 너무 예쁘네요. 아름다울 미자에다가 착할 선 맞죠? 하여튼, 예. 이 미선이라는 이름은요, 최고 좋은 이름이에요. 아름다울 미자 맞죠? 그리고 착하고 아름답고 세상으로 짱이에요, 짱. 할렐루야. 그런데 마음에 누구를 모시면 더 짱이 되느냐? 예수님만 모시면 더 짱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요, 자, 내 마음을 행복하게 내가 할 수 있느냐? 할 수가 없어요. 불안한 마음도 한순간에 밀려오고요. 이번에 대통령 막 구속될 때 마음 아팠죠? 그렇죠. 예, 그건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모든 사람의 생사복은 누가 주관한다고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2장 6절과 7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살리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신다.
죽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신다.
할렐루야. 네, 우리 어르신들의 행복은 누구 손에 있느냐? 예수님 손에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저는 이제 목사 된 지 안수받은 지 30년 됐어요. 그런데 장례식은 한 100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르신들 많이, 우리 사랑하는 은퇴 장로님들도 제가 장례를 직접 치루었고 많이 이렇게 했는데, 자, 우리가 죽음으로 끝일까요? 영원한 천국 시작일까요?
시작이지.
시작이에요. 우리 어머님 할렐루야. 우리 어머님 이름 뭐예요?
김분갑.
분자,
김분갑.
분갑.
예.
아, 분자는 빛날 분자인가요? 갑은 예, 천하제일 갑이고, 예, 하여튼 예. 자, 우리 김분갑 우리 어머님은 예, 권사님이세요? 이미 예수님을 확실하게 모시고 사는 것 같아요. 그러면요, 최고예요. 그래서 자, 우리 예수님이 우리 어르신들을 밤에 단잠 자게도 하시고 밥도 잘 드시게 하시고 또한 대화도 잘 나누게 하시고 그리고 가장 좋은 충만요양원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때는 박수를 한번 쳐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 자, 우리 요양 우리 선생님들 보세요. 그렇죠? 다 믿음으로, 제가 옆에서 보는데 다 사랑으로 그냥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할렐루야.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전부 사랑으로 해요. 아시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곳으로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앞으로 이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육은 어디로 간다고요? 때가 되면 흙으로 가고 우리 영혼은 천국으로 갑니다. 천국에서 저도 천국 갈 거거든요. 자, 천국에서 저 만날 분 손 들어보세요. 천국에서 저 만날 분. 예, 할렐루야. 아, 우리 수희 아버님 확실하게 손 들었어요. 천국에서 꼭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의 만남은 이 땅에서의 만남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헤어지지 않고, 천국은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는 그 천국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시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인해서 죽음이 찾아왔고 이제 우리 육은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에서 해와 같이 별과 같이 빛나는 면류관을 받고 기쁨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충만요양원에 계시는 우리의 사랑하는 어르신들 한 분 한 분마다 우리 주님이 만나주시고 우리 주님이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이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기쁨으로 이곳에서 예배드리며 함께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유충열 아버지 우리 목사님과 우리 원장 선생님과 또한 아버지 우리 복지서 선생님, 또 우리 팀장 되시는 아버지 우리 선생님, 또 아버지 우리 공익요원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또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정말 한 분 한 분을 사랑으로 안아주고 그 아픈 자리를 싸매주는 우리 요양보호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도 축복하여 주셔서 날마다 이곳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이곳에 오는 사람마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충만요양원이 날마다 천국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강권적으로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사람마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나만하여 요새에 가는 사람마다 성령에 취하였던 것처럼 충만요양원에 발을 디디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또한 충만요양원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네, 우리 다 천국에서 만날 줄로 믿습니다. 물론.